더 대박인 거 얘기해줘? 정모에 나갔는데 아무도 나를 <laughs> 여자인 줄 몰랐다는 거임.
뭐라고?
<laughs> 울면서 내가 다들 남자인 줄 알았다고. 그러니까 누가 누가요? 어떻게 남자인 줄 알아 너를? 그래서 다들 다 남자만 알았다.
<laughs> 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아니 그럼 <laughs> 희나가 잘하는 게임이 뭔가 혹시?
나 고기. 나? 나 발로란트.
잘하는 거 맞지? <laughs> 잘하는 거 맞...
나, 나, 나름, 나, 나, 나 최고 티어 다이아 이.
어? 다이아 이면은 높긴 한데?
근데 지금 플레이.
음.
<laughs> 플레이.
왜 그렇게 됐지?
언니는 발로란트 잘해요?
한도가 너무 많았어. 다이아잖아, 다이아.
다이아라고?
다이아 일, 다이아 일. 타비는 총게임 아니다.
음. 언니 왜 왜 아니다로 그냥 막아버리는 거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 나 대답할 준비하고 있었는데. 언니 나 그래도 나름 왜 잘했는데.
아니, 아니야. 그러면 타비가, 타비는 무슨 게임 잘하나?
언니 저 로블록스요.
없어. 최근 게임이야?
엠지 세대 게임이야.
요즘 재민이, 요즘 재민이 게임인데.
야, 너, 너, 너 예전에 막 그런 거 했지. 막 그, 뭐지? 그 무슨, 무슨 제, 제, 제페토? 제페토 막 이런 거 막, <laughs> 막 해서 막 거기 십육, 십육여 애인 구함 캐시 필수 막 이런 거.
와! 와! 와!
너 이런 거.
희나야 너 왜 이렇게 잘 알아?
<laughs> 너 이런 거 했지.
너 좀 해봤구나.
제페토는 그거 아닌가? 그, 그 안에서 사귀고 결혼하고 이제 할머니까지 생기는 그거 아니야? 근데 이제 뭐랄까. 근데 좀 그, 아니야. 더 이상 심연 얘기하지 않을게. <laughs> 아니, 예전에 그거의 대체품이 야채 불랑미였단 말이야? 뭔지 알아?
야채?
야채 불랑이?
뭐 야채 브라우니?
와 엄청 옛날 게임 아니야?
아니, 야, 야채 불랑리. 어, 야채 불랑리에 그 이제 만화 컷 만드는 그런 이제 그런 방, 그, 그런 컨텐츠가 있었어. 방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채팅을
응, 응.
응.
치면 만화 컷으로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였거든?
응.
들어가잖아?
응.
그러면은 안녕하세요? 하고서 안녕하세요? 하고서 냅다! 냅다! 이거 뺨 치는 그 모션 있거든? <laughs> 냅다 뺨부터 올라, 뺨부터 올라붙이고서는 지져! 지져 이년아! <laughs> 지져!
에?
<laughs> 그 매, 매, 매 모든 컷신을 다 때리고 시작해.
에?
아니 진짜, 진짜 그렇게 시작한다고?
<laughs> 뭔, 뭔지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. 그래서.
아니 뭐지? 아니 이해할 수 없는 감성인데? 응.
근데 그건 이제 잼미들의 좀 심연이잖아. 걔들 그래도 그, 그 선에서 멈춘단 말이야?
응.
응.
와, 근데 이게 성인으로 넘어가잖아?
어, 그건 좀 큰일 나지 않을까?
응, 응, 응.
<laughs> 그, 그거는.
그 심연이 이제 브이알챗이야. <laughs> 그 심연이 이제
와!
아!
브이알챗이야. 그건 거기까지만 얘기할 때 순수한 너희들을 위해서 진짜 충격 먹어.
나 너무 궁금한데?
진짜 거짓말 아니야. 진짜
뭔데?
대체 거기서 뭘 본 거야?
진짜 진짜.
<laughs>
뭔데 뭔데? 나 궁금해. 말해줘. 뭔데 뭔데?
그러니까 그곳에 하나만 얘기해줄게. 하나만. 거기서는 이제 본인을 이제 암컷화 시키는 그게 있어.
뭐라고?
<laughs> 본인이 이제 암
<laughs>
여자와 아니면 암컷?
암컷화.
어, 암, 암컷화. 근데 이제, 근데 이제 원래부터 암컷이 아닌 나이 다 먹은 이제
아 오케이.
아.
성인들이 이제 귀여운 아바타를 끼고 이제
를 입고 이렇게 논다는 거지?
그치, 그치.
<laughs>
그치, 그치, 그치.
아니 근데 그러면은 그러 근데 그러면은 남잔 거 아는데 아는데도 이렇게
남자인 걸 알고도 사귀는 사람도 있어.
뭐?
<laughs> 남장, 음, 사귄다기보다는 그냥 그 안에서만 이제 뭐랄까 실제로 만나진 않고 그냥 이제
그거는 양성애자다. 그거는 뭐
어.
그 안에서만 예쁜 맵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말도 안 해.
데이트하고.
말도 안 해.
데이트하고.
어, <laughs> 말도 안 해.
말도 안 한다고?
말도 안 해.
에?
말하면 깨니까 <laughs> 말 안 해.
에?
어떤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대체? 아니.
아니 그럼 어떠 그러면 막 글로 적어서 막 대화하나?
그, 그치. 그, 그 손, 손으로 쓸 수 있거든.
그 사람들의 이제 아바타만을 보고 약간 약간 느끼는
그치, 그치. 그 안에 누가, 그 안에 누가 들어있는지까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제 있어.
응.
그게 이게 그런, 그런 수요가 있나 봐. 어.
근데 성인인데 그렇게 해?
아 오케이.
성인이라서 풀 트래킹이 있는 거야. 성인이기 때문에 이제 팔다리가 움직이는 거야.
음.
왜 그러는 거지? 아니 근데 그냥 밖에 밖에 그냥 아 근데 뭐 아 아니다. 그냥 말을
<laughs>
음.
할게. 말 말 잘못하면 안 되고 상처 줄 것 같아.
어 말을 아끼자.
예, 상처 줄 것 같아서 안 되겠어.
나중에 뭐 궁금하면 나중에 비방으로.
근데
<laughs>
언니 나 나 나 약간 궁금해.
언니가 맵 소개시켜 줄래?
소개시켜 줘.
아니 근데 그런, 아니 그런 맵도 있어.
<laughs> 언니가 맵 소개시켜 볼래?
그 뭐지? 엣지 룸이라고 해가지고. 엣지 룸이라고 해가지고 두 명만 들어갈 수 있는 맵이 있다? 근데 어떻게 저떻게 이제 예전에는 그걸 이렇게 뚫을 수 있었단 말이야? 그러면 이제 <laughs> 두 명이 거기 들어가면 두 명.
응응.
언니 언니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언니는 어떻게 알아?
어, 어, 어. 아니 나는 뭐 브이알티 이천 시간 했어.
거야? 뭐?
미쳤
<laughs> 아니 근데 그런 걸 보면 그런 걸 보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되나? 아니 나 잘 모르겠는데. 아 그렇구나.
<laughs> 아,
이해하려 하지 마. 그냥 느껴 히나야.
아.
뭘 느껴?
그냥
아, 그냥 존중해. 느끼지 말고.
그래. 그래 그냥 그냥 존중해.
<laughs> 그냥, 그냥 존중해. 음. 코로나가
아니 제발 바깥에 좀 나가! 제발.
코로나가 사람들 집안에 가두면서 이 사람들이 이상한 걸 깨우쳐 버렸잖아. 나중에 나 강지 언니한테 혼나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
아니야 괜찮아.
<laughs> 근데 나 놀랍, 나 놀랍게도 예전에, 예전에 그 뭐지?
아 개웃기네. 로블록스 폰게임인가? 응.
오디션이라는 게임, 오디션이라는 게임 출시했을 때 난 남자인 척했어.
어 나 그 게임 알아. 응.
아니 근데 동갑인데 나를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.
뭐해?
언니의 성별을 모르고?
커플까지 맺었어. 어, 커, 날 남자인 줄 알고.
<laughs>
<laughs> 날 남자인 줄 알고. 근데 나는 그런 거였거든. 사실은 그런 의도가 없었어. 그냥 남자, 남자인 척할 의도가 없었거든.
응.
근데 그 당시에 내가 디그레이맨이라는 그 만화의 알렌을 너무 좋아했는데 그 남자 캐릭터를 너무 좋아해서 남자 캐릭터처럼 꾸몄다?
응응응응응.
근데 남자라는 거야, 그거를.
아, 그래서 아니 신기하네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나도 이제 여자라고 계속 하고 다니기 귀찮은 거야. 그래서 나도 그냥 남자라고 알아보면은 그래, 그, 어, 나 남자야.
응응.
그러고
귀찮아서 "어어어."
그지, 일일이 다 <laughs> 말해주긴 귀찮긴 하지.
이러고 넘겼구나.
어, 더 대박인 거 얘기해줘? 정모에 나갔는데 아무도 나를 <laughs> 여자인 줄 몰랐다는 거임.
뭐라고?
<laughs> 그때 내가 머리가 짧았어.
그게 무슨 소리야.
그때 내가
아 머리가 짧았어?
아, 쇼컷.
어어 초등학생에서 이제 딱 중학교 딱 넘어갔을 때여가지고.
음.
근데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뒤집어 혼났지. 울면서 내가 다들 남자인 줄 알았다고. 그러니까 누가 누가요? 어떻게 남자인 줄 알아 너를? 그래서 다들 다 남자야 진짜.
<laughs> 아니 근데 그, 왜 그거에 혼내는 거야? 정모 나간 거에 혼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위험하다고?
아니 가
그러니까 왜 그걸
왜 나간
아니 가서 진짜 밥만 먹고 다 같이 그냥 막 그, 아, 그, 그, 연령대도 비슷했거든 다들. 그래서 연령대 비슷해가지고 다들 그냥 카페 갔다가 이러고 말하는데 다들 나 여자인 줄 몰랐다고 이러면서 울어.
응응응.
그걸 누가 믿어!
아 세상에.
그러, 그걸 누가 믿어! 그러면서
그 뒤로도 그 뒤로도 연락했어? 막 약간 게임 같이 했어.
아니 그 뒤로는 엄마 아빠한테 혼나가지고 이제 그 그 그 접으면 접으면서 그 여자애랑도 연락 끊었거든. 나 내가 답장 안
응.
<clears throat> 응.
했거든. 근데 되게 오랫동안 이제 계속 왔었어. 뭐 해? 오늘은 꽤 만들어.
뭐야 많이 사랑했나 봐.
음, 그건 아쉬운 거야.
진짜 진심으로 좋아했나 봐.
어.
사실은 성별이 달랐던 거지. 지금 잘 지내고 있을까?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